정부가 FTA에 대비하려며 농가에 지원한 보조금이 줄줄 새고 있습니다. 시공업체와 짜고 보조금을 빼돌린 전국 20여 개 축산 농장이 적발됐는데 빼돌린 금액이 140억 원을 넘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찰이 경기도 화성에 있는 축사 시공업체를 압수수색합니다. 이 업체와 짜고 국고 보조금을 빼돌린 농가만 전국적으로 18곳, 안동의 한 양돈 농가는 축사시설을 현대화한다며 3억 8천만 원이 들어간 공사비를 2배 이상 부풀려 보조금과 융자금 6억 원을 가로챘습니다. 이런 식으로 FTA에 대비해 지원된 보조금을 빼돌린 농가는 전국적으로 25곳, 모두 146억 7천만 원이 줄줄 새나갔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기업농에는 지원되지 않는 보조금을 받기 위해 편법도 동원됐습니다.
전업농은 공사금액의 30%의 국고보조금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실질적으로는 기업농임에도 명의를 여러 사람 명의로 해서 전업농 형태로 해서 보조금을 받은 사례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국에서 7개 양계 농장을 운영하는 경북의 대형 영농법인이 보조금을 쉽게 빼돌렸는데 감시는 허술하기만 했습니다.
전문가가 현장 확인을 해야만 실제로 공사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축산 공무원 한두 명이 현지 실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공사가 되는지 여부가 확인이 부실한 것이 문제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은 안동의 양돈농장 대표 59살 권모 씨 등 2명을 구속하고 48명을 불구속 입건하는 한편 빼돌린 146억 원의 국고보조금을 전액 환수 조치했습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